자, 3차 방정식은 조립제법이죠. 그러면 언제나 밑으로 내리면 a 마이너스 2a, 2b 마이너스 2a, 그러면은 마이너스 4b 플러스 4a, 그럼 지워주면서 4a 마이너스 8a 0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네요. 자, 그럼 x 플러스 2 그리고 ax 제곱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서로 다른 세 정수를 근으로 갖는데요. 그럼 얘네들은 정수만 나와야 되거든요. 벌써 하나는 했으니까 두 개의 정수가 되어야 돼요. 2차식에서는. 그러면은 근을 우리가 인수분해 할 수 없으니 알파 플러스 베타는 a분의 2a 마이너스 2b로 바꾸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하니까 4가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알파 베타는 1하고 4라고 놓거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라고 놓고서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기 시작합시다. 1번 알파, 그러면 이제 근이 3개가 되니까 예쁘잖아요. 알파하고 베타 더하면 그냥 5가 되고요. a분의 2a 마이너스 2b. 자, 첫 번째는 알파가 1, 베타가 4일 때 뭐 대충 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5가 됐고, 그 다음에 5a는 2a 마이너스 2b, b는 마이너스 2분의 3a가 돼요. 자, 그럼 절대값 a는 50보다 작다고 했고요. 절대값 b도 50보다 작대요. 이 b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25부터 <clears throat> 마이너스 50부터 지금 50 사이에 있는 수잖아요. 마이너스 2분의 3a는 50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3분의 2로 지금 얘네들을 정리하면은 a는 마이너스 33부터 33까지 33점 몇몇 몇몇 이렇게 돼요. 근데 a는 여기서 무슨 수가 되어야 됩니까? 짝수가 되어야 되겠죠? 그럼 짝수가 된다면 여기에서는 여기 총 개수는 32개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그러면 0은 빼야 돼요. 여기서 3차니까. 자, 이렇게 하나 나왔고, 그래도 또 두 번째는 마이너스 5일 때 a, 2a 마이너스 2b가 되고, 마이너스 5a는 2a 마이너스 2b, 2b는 넘어가면 7a고 b는 2분의 7a거든요. 그러면 b는 또 절대값 50보다 작고요. a는 여기서 짝수만 될 수가 있어요. 홀수 되면은 얘가 정수가 안 나와요. 그래서 마이너스 50부터 2분의 7a는 50까지 해주고 7분의 2로 다 곱해주면 a는 마이너스 14점 몇몇부터 14점 몇몇까지 뭐 가는 것 같아요. 느낌이. 자, 그럼 얘는 여기에서 짝수가 될 수 있는 수는 몇 개냐면은 14개밖에 없네요. 총 경우의 수는. 자, 그럼 A에 따라서 B는 선택이 되기 때문에 A, B의 순서쌍은 14개, 이쪽에서는 A, B는 32개, 2개 더해서 46개가 되겠습니다. 끝.